어우.
됐어.
아우도.
이거
아, 이게 4번, 7번. 오, 오.
아, 이거 아
어.
그린 리그로 가.
어.
오, 잘 들어갔다.
음.
예? 날라다니네 도대체 뭐야? 그럼 블루길 낚시 차라리 그럼 던져봐 그러면 진짜 블루길인가 확인해 볼까? 그래 그걸로. 그래도 빨리 한번 던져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어 저쪽으로 왜 저리 움직여? 오, 오!
왜?
움직이잖아. 두둑한 거 아니야?
쉬웠나? 야, 너 이렇게 깊이 들어갔냐? 왜 이렇게 안, 안 나와, 이거?
카부터 아닌가요?
아이, 뭐 걸렸다 싶다니 뭔가 했네. 왜 이렇게 묵직하나 했다.
뭐 한 방으로 이제. 이것도 아니야.
어? 지 어디 지어?
오!
지 뭐야?
오! 자기야!
아니, 지가 왜 들어갔냐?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잡혔어. 뭐 잡혔어.
뭐 잡혔어?
어, 잡혔어.
안 잡혔.
당겨보자. 아니, 기대해보고 있어.
어?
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블루길이다. 에라이. 어, 고- 어, 뭐 하나 더 잡혔다.
배스, 배스 잡았다, 이거.
베스다!
어디요?
아따, 기행기.
와.
아이.
뭐, 우리 이래 대박 행운이 있대?
어, 일사, 일타쌍피인데?
일타쌍피다, 진짜.
음.
루어로 못 잡고 지금 이걸로 잡았어.
이렇게 하면 또, 아이고, 야, 야, 저기.
아, 빨리 배스 꺼내보자.
아이고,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배스.
애기야 애기.
응.
음.
와, 귀여워.
야, 니, 니네들 친구야? 친구야?
우와 귀엽다.
아이고, 아이고, 또 말해줘.
아, 귀엽다 키우고 싶다.
귀여운 배스가 잡혔어. 아, 그래.
블루길도 요만한 크기.
그렇게, 그니까, 그렇게 쪼만해, 쪼만해가지고 안 잡혔나 보다.
요만해, 요만해, 요만해. 어, 조심해, 조심.
아빠 저도 저도 대낚시 해볼래.
음, 그래서 걸어줄게.
우와 귀엽다 얘.
역시, 역시 지렁인가요?
오메.
음.
어허. <laughs> 오, 3자 되겠다.
어, 재볼까요?
예. 아예 무조건, 무조건 재야죠.
음,
<laughs> 언제, 언제 잡을지 몰라니까.
그러게요, 그러게요.
무조건 재야지.
우와,
모르겠어. 일단 3자 될 것 같아.
들어온 거야?
그런가 봐.
어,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더 해볼까, 내 거로?
자, 드디어, 야.
자, 짜잔.
역시, 티나님 틀리, 틀리시네요. 뭐, 어디 갔다 왔냐, 진짜?
선글라스 써요.
음.
오.
이요. 좌대에서, 이번 좌대에서 티나님이 했습니다. 자, 아이고, 참. 잡기 힘드네요. 자, 몇입니까?
20, 28?
음, 조금 애매해서.
어, 좀 안 되나? 야,
그래도, 야, 나 이자 보기도, 아까, 보- 아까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 이자 보기도 힘들었는데.
맞아, 맞아.
아, 너무 귀한 이자를 낚았습니다.
어, 오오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고.
자, 어, 티나님, 어, 어제 한 수하고 오늘 두 수째.
야, 3자, 3자는 안 돼.
4자? 3자 되지.
3자는 안 될 것 같아.
음, 3자.
이게, 이게 18인데.
알아서 반, 반을 먹었어. 진작에 떨어지는데. 얘 반을 먹었어. 어떻게.
20?
응? <laughs> 진짜. 어, 근데 35까지 봤다. 잘, 잘못 봤네.
음, 그래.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근데 30이네, 30.
아이.
전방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블루길을 잘 잡고 계시는군요. 이자 한 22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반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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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방교에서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끼리그로 잡았습니다.
음, 반갑다. 아니, 세 마리.
어? 진짜?
세 마리째예요.
아, 맞아. 세 마리, 맞아. 세 마리.
와, 얘가 제일 큽니다.
어, 잠깐, 제 사이즈 한번 재보시고.
어, 어. 사이즈 한번 재봐.
25. 어, 그래도 오늘 최대어다.
그러니까. 34.
34.
요놈아. 아, 진짜 요놈이 아주 가만히를 안 있네.
응.
뜨겁나?
어, 뜨거워, 뜨거워. 몸, 몸을 잡아봐.
피난다, 피난다.
몸을 잡아봐.
예, 피난다.
오, 오, 잘했다.
어, 탄방교에서,
피난다, 피난다.
한반도에서 네 마리째 잡았습니다.
탄방교에서 그냥 계속 잡고 있네. 어, 대단하다.
오.
잘했어. 축하합니다.
자, 이거 몇 자 정도 될까요? 이거 20, 한 5?
26, 어, 25, 6, 25, 6 정도.
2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뭐, 예, 잘했습니다. 어, 와끼리그가 잘 되네요.
이야. 예.
예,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우후! 자, 잡았다, 잡았다. 자, 조심, 조심. 뒤로 가지 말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영준이. 어, 오랜만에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어, 탄방교에서 했는데, 영준이 이- 오랜만에 이수합니다, 이수.
나이스 백.
아, 잘했어. 나이스. 오랜만에 손맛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어, 잘했어요. 나이스.
한교에서만 다섯 마리째입니다.
어, 짜, 짜, 예, 아, 나이스.
뭐, 사이즈는 고만고만합니다. 나이스. 자, 여섯 마리 잡았습니다. 아싸, 오늘 기분 좋네요. 여섯 마리. 일곱 마리째 잡았습니다. 일곱 마리째. 우후. 우후. 아, 짜치지만 일곱 마리째 잡고 있습니다. 또 한 마리 더 잡아볼게요. 비슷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3자인가요?
예, 가능성 있어요. 얘, 얘도 거의 폴링 바이트 같은데.
가능성 있네요. 와, 와, 좋다, 좋다, 좋다.
아, 좋습니다.
여기 애들 와, 이렇게 잘 지나가네요. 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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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준이!
슈, 오, 여기 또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아, 영준이까지.
우후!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와, 와, 세 마리째야.
아, 영준이 오늘 손맛 오랜만에 제대로 보네.
예, 더블 히트 했네요. 우후.
아, 일로 와봐.
자,
음, 했습니다. 이게 영준이 아빠하고 아들 같다, 진짜.
자, 더블 히트 했습니다. 자, 잘했습니다. 얘는
어,
아빠 이거 좀 달아주세요.
3자 재보자. 자기 손으로. 대충.
어,
손으로. 3, 3자는 안 될 것 같다.
그지?
예. 어, 왔어.
28?
와.
조그만한 것도. 또 몸에, 몸에 걸렸어.
어디 걸렸어요?
이거 귀여운 짜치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
아, 지금 그러면 네 마리째입니다.
이,
아싸.
어? 야, 너 웜 또 어디 갔어? 아, 자꾸 웜, 웜을 잊어버려.
아싸, 괜찮아요.
웜을 자꾸 잊, 얻어, 잊어버렸어.
예, 이게 웜을 잘 잊어버려요. 괜찮아요.
음, 자, 이자, 어쨌든, 이자, 나이스.
아, 2자 잡았습니다. 자, 네 마리째. 야, 오늘 예당지 수가 나는데요, 우리?
탄방교 짜, 짜치 타작하는 것 같아요.
자, 네.
나이스.